싫어. 난 니한테 돈을 안 빌려줄 거야.
뭐? 이 자식이!
싫어. 난 니한테 돈을 안 빌려줄 거야.
뭐? 이 자식이!
야야, 돈 갖고 와.
왜? 돈 없어.
뭐?
돈 없다고. 알았어, 돈 갖고 올게.
야야, 돈 갖고 와.
왜? 돈 없어.
뭐?
돈 없다고. 알았어, 돈 갖고 올게.
나는 천능스타야. 나는 천능스타야.